더블.
문제아들이 둘이 모이면 최강이야. 오케이, let's go. 하?
이번에 리코가 모험을 떠나서 잠시 동안 정착하게 된 곳은 짜잔! 여기! 메이드 카페에 오게 되었습니다. 저기요! 아무도 없나요?
어이?
저기요!
오! 어서오세요, 주인님. 아, 안녕하세요. 뭐 이 텐트?
<laughs> 네? 아, 저 주문 좀 할게요.
아니, 그 손님 여기 텐트 치시면 안 돼요. 뭐예요, 이거? 남의 작업장에서 뭐 하는 거예요, 이거 지금?
저기요, 그 사전 협의 했잖아. 왜 그래? 왜 이제 와서 그러는 게 어딨어요?
나 이거 텐트 굉장히 지금 보기가 안 좋거든요. 이 이쁜 것만 있는 이 메이드 카페에서 텐트 뭡니까, 이거 지금?
어이, 더블.
답을?
응, 더블.
아, 오케이.
<laughs> 이 자본주의적인 메이드 같은 이러고.
그 비밀로 하소. 뭐요?
아니, 린씨?
예.
준비됐죠?
준비되시오.
전 안 됐어요.
네?
<laughs> 전 안 됐어요.
자, 준비된 사람.
없는데요.
나 뒤에 타러 왔어. 준비됐어야 했을 거야.
지금 준비됐어요.
오케이.
저희 <laughs> 둘이 이제 듀엣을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는 거는 또 이 곡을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그치?
여러분 뭔지 알 것 같나요?
어? 뭐게요?
뭘까요?
뭐게요?
이미 많은 친구들이랑 이제 쿠리미들이 많이 들어보고 알아봤던 노래, 좋아해줬던 노래 또 뭐가 있죠, 린씨?
저 뭔지 알 것 같은데 개차 그 애차 아닌가요? 아.
근데 나 너무 오랜만에 불러가지고 잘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다.
화이팅 하자. 우리 할 수 있다.
<laughs> 그래, 우리 또 잘 했었으니까.
우리 할 수 있다. 문제아들이 둘이 모이면 최강이야. 오케이, let's go.
네? 문제야 둘이 모으면 문제 아닌가요?
예? 그런가? 자, 그럼 잠깐만요. 일단 유튜브는 여기까지. 호?